예, 오늘은 세월호참사 4주기면서 제4회 국민안전의 날입니다. 온 국민이 세월호 아이들에게 한 약속, 미안하다고, 잊지 않겠다고, 또 반드시 대한민국을 안전한 나라로 만들겠다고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대통령님, 저는 세월호참사로 희생된 이수연 아빠 이재복입니다. 사람이 먼저다라는 대통령님의 철학에 대해 평소에 늘 공감하고 동의하는 국민이면서 세월호 유가족입니다. 아이를 보낸 지 6년 6개월이 지났습니다. 2014년 4월 16일 그날은 사람이 먼저가 아니었습니다. 기업은 이윤이 먼저였고 정부 관료는 자신의 안위가 먼저였습니다. 국가와 사회의 탐욕과 무책임으로 꽃다운 우리 아이들이 그 꽃을 채 피지도 못한 채 무참히 꺾이고 버려진 날입니다. 저는 제 아이 생전에 늘상 어른들 말 잘 듣고 나라에 충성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그날처럼 그렇게 가르쳤던 제 자신을 원망하고 후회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믿었던 어른들과 국가의 배신과 외면으로 아이들이 희생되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배려된 후 세월이 흘러 6년 6개월이 지났지만 날이 갈수록 세월의 무게만큼 부모로서 어른으로서 미안함과 죄책감이 더 무거워만 가고 세월의 두께만큼 그 그리움의 사무침이 더 두터워만 갑니다. 다시는 이러한 억울한 희생, 참담한 피해가 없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4.16을 통해서 안전한 사회가 되어야만 우리 아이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는다는 그 믿음과 소망만이 있을 뿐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 이제 잊으라 합니다. 그리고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주변에서 심리적, 물질적 지원으로 위로를 해주십니다. 물론 감사합니다만 저희 같은 재난을 당한 피해자들의 진정한 치유는 피해의 원인을 제대로 알면서부터 시작됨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참사에 대한 진상의 명백한 규명이 치유의 시작인 것입니다. 진실을 바탕으로 치유도 재발방지도 안전사회 건설도 비로소 이루어진다는 사실에 대해 공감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안산에서 국회로 도보 행진하던 날 저는 유가족 곁에서 묵묵히 함께 걸어주셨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정말 믿음직하였습니다.
대통령님도 저희 세월호 아이들을 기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저희와 약속했던 진상규명도 반드시 이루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진실을 밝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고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고 촛불 국민들이 그토록 목놓아 외쳤는데 결국 진실의 빛은 꺼질 수밖에 없는 것인가요? 꺼져가는 심지에 다시 불을 붙이듯 세월호참사 진상규명을 제대로 시행할 수 있는 제도적 법적 장치를 대통령의 권한으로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비로소 4.16의 교훈으로 생명과 안전에 대한 인식의 대전환과 사람이 먼저인 세상으로 변화된 정의로운 사회 구현이라는 새 역사의 이정표를 남기시는 대통령님이 되어주시기를 별이 된 아이들과 함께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